우리 집은 목회자 전부 다. 근데 내가 한 번 만난 여성이 대순진리 장녀. 그래서 맞붙어서 맞고서 했어. 근데 아버지는 대순진리, 가족은 대순진리지만 장녀는 실제로 교우라서 내 가족한테 전달하는데 이렇게 뇌가 아팠고 복고버서도 똑같아. 여자가 그 여고 나왔는데 저 남성고 가가지고 남성고 나온 것처럼 그 가서 의절하고 살아가면 못 살듯이 똑같아. 그래서 기준은 그 말이요. 대순진리 발밑에서 나온 자식이건 지랄이건 부모네건 누구건 자기 본인이 애시당초 처음에 들어간 종교가 첫 번째 원인이면 종교에서 그저 사람 죽이지 않고 보소 고발 않고 남의 집에 물건 안 태고 성실 능력 그 자체를 살아가면 되고 뭔 종교를 이렇게 따져서 리얼하게 사기쳐서 내 말만 들었다 하면 그지랄하더만. 나는 이 속수 부수입이지만 남의 집 가서 똑같이 했어. 월급을 찌끔 줘도 그저 친절 그 자체로 봉사했고 그렇게 보여줬는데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에 해를 주지 말라고 했어. 근데 야네들은 어떻게 하냐, 종교를 따져갖고 아예 간첩도 안 지켜. 그리고 대낮에 강도가 지랄해도 참어. 봐주질 않아 사람을. 그럼 그게 뭐야 곧 우습지. 그래서 내가 철저히 굶으면서 한 말 그래요. 네가 진짜 대한민국에 시에 와서 하자는 밥을 먹고 내 옆에 자도 너는 이런 참여가 없는 나쁜 마음이고 그릇이 안 될 거면 네 나라 중국으로 가. 그랬대서 뭐였냐? 아닐 땐 굴뚝에 연기나랴. KT도 중국이 다 잡았더만 그래. 그래서 아무리 내가 여기서 이런 씨발 우리나라에서 왜 담배값을 올리고 지랄이야 내려. 근데도 안 내려. 근데 이미 야네들이 머리가 참 좋더만 어떤 식이냐, 중국집을 하자는 게 하면서 대한민국이 이 기운도 못 찾게 싹 다 철저히 현금으로 싹 마무리하고 한마디 전달해 나한테 마지막 의사보다 나은 짓 했다 이거예요. 그냥 그 소리를 아무리 심각하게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생각하면 기억. 현금으로 전부 다 대한민국 시 지분을 싹 사갖고 자기 본인들이 대주주요. 그러고 시작한 것이 지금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됐든 간에 환자였기 때문에 그 환자 집안에다가 전달한 말이 이 말이요. 보통적으로 나는 철이 없어도 배달 일을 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알고 성격 자체 그 자활도 알고 그 집 지분에 실제 남을 해칠 수 있는 그런 능력 지시를 알기 때문에 내 말을 보고 잘 받고 내가 쓰는 글자를 잘 이해를 해서 승리 극복을 하십시오 하고 알려드렸는데 천엽하게 나라에다가 묵사발, 묵슬론자 별것을 다 갖다 놓고 저지른 행실을 나 자녀도 몰라. 그래서 내가 실제로 내 글을 써놓고 나 자신도 화가 확 질러. 그래서 이렇게 말 한마디씩 넣어. 근데 본의 아니게 넘치지만 대한민국의 옛날 옛 서름에 옛 성탄 알려줄게. 나도 성산면에 집이 있어. 그럼 고향에 아무리 안 살다 해도 내가 가면 나는 알아. 내가 터줏대감인 게. 그러듯이 대한민국에 번지지 않아도 내가 실제 남이 속수무책 무시 모든 이가 와서 한꺼번에 저지른 일이지만 나는 대한민국에 묻혀있는 삶이요. 그리고 내 지덕 현치가 고독이지만 인감이 있고 교육이 있고 내 처방에 있는 대한민국 자리라. 누가 뭐라 해도 의지만 잃지 않고 상대를 해치지 않고 의절 좋게 보면서 내가 당한 것을 보고하면 돼. 그것을 의절이라고요. 그래서 상대가 아무리 넘나들지 못된 마음을 먹었어도 실제로는 베풀어. 대한민국에 와서 나를 만나서 인연이 될 때는 베풀으려고 나를 만나, 인연이. 근데 내가 그 항복을 줘. 항복을 주고 실제 말 각시를 때려 죽이고 혼자 살망정 집안을 폭파시키고 싶은 감정을 있어. 그러나 내가 대립을 해. 나 보라고. 나 동생인데 벌써 당신이 치다본 횟수만 해도 수십 년이요. 수십 년 물가문 가문하듯이 여자는 내 곁에 있다 떠나고 똑같아. 내 생이나. 그러나 나는 철모르게 기방이 남성을 먼저 알고 살아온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능률로서 어머니 아버지 발밑만 알고 두 분만 섬기는 그런 자녀교육으로 인연을 맞다 보니 아무리 돌석이 와도 싫다 이거요. 그래서 밝혔고 내 의지는 그거요. 산 밑에 산이라도 내 엄마 내 아빠 강한 정신밖에 모르고 내가 한 푼이라도 모으면 내 엄마 내 아빠 잘 잡수게 하는 게 내 뜻이요. 그래서 지금까지 나는 넘어지지가 않았어. 그리고 여러분 앞에도 봉사하듯이 절대 안 보내. 이참에는 내가 왜 더 열받았냐. 내 스스로 암투병이지만 아버지 일할도 돈 갖다 쓸 마음이 없어서 철저히 시에 따지고 내 아픈 거 병원 따져가면서 모아서 살고 있는데 정신없이 걸은 것도 아니오. 속세 내 아버지 참말로 정신 차리고 사는 분을 못해 나가서 사고 처리를 하고 강경하게 살해를 하고 대수류에다가 자 이게 네 가족이다 하고 보냈을 때 내 무너진 가슴이 형사 과부자라 그만해. 나도 여기다 사이트는 봤지만 내 아버지 가는 길에 그렇게 버스 타고 가면서 의장 6.25 전쟁 갔다 오면 귀가 멀어. 그런 아버지한테 계속 너를 죽여 너를 죽여 해봐. 입소문이 해방이 되지 않고 죽어. 그래서 나는 내 아버지 귀 안 들린다고 해서 너 처먹어 그렇게 그런 말 안 해. 우리 아버지 이 귀가 멀어서 내 큰언니나 보청기 끼워줘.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아버지 귀가 잘 들리려면 보청기를 끼고 다녀야 돼요. 그리고 아버지 앞에서 행동도 뭐 손을 비빈다든가 뒤통수에 내가 손을 이렇게 딱 던진다는 그런 행실도 안 해. 그것은 못된 정신이라. 내 아무리 공부는 못했다고 하지마. 나도 공부를 하기로 잡으면 할 말 없이 나는 무작정 내 쓰기로 내려가기로 시작하면 나는 끈기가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100점 만점 아니면 절대 점수도 안 받아. 그런 능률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여러모로 갓 태어나서 지금까지 몸이 안 좋아서 갖고 놀아도 나만큼은 내가 손해를 봤지만 내 부모, 내 부모가 안 계신데 내 형제한테 그런다 그러면 나는 내가 현기증이 올망정 내 형제 실제로 어머니 아버지는 지들이 해서 가셨지만 형제한테까지 남모르게 배운 것도 없고 무식한 것들이 그러면 차라리 네가 세상을 잡고 해라. 그래. 그래서 내 실제로 송세에 내가 내 가정 나이가 제일 어려. 그지만 오빠 언니가 이 동생이 아프는 바람에 마음을 잡아서 원기가 놓지 않아서 그런지 당신들이 한 거래를 보면 이미 내 가정의 언니 오빠가 사투를 쓰고 쓰러져서 더 쓰러졌어. 그래서 당당히 한 해 지나 또 한 해 질러도 동생이 일어나서 지금 당장 코피가 터졌어도 보여드리고도 정신을 차리고 다시 쓰고 다시 쓰고 다시 쓴 세월이 어머니 아버지 살아계실 때부터 한 남편 없는 중국집에서 일을 하다가 생긴 스물나이 슬픈 이별이라 내 스스로 병마를 알고 살기 때문에 다시는 비작 안 해. 그래서 남이 아니면 쳐다보지를 말고 간이 아니면 쓸개를 빼지 말라는 뜻이 있지만 나는 남자의 무정자도 모르고 속죄도 몰라. 단 내가 살아온 길은 너나 나나 같이 질러도 먹고 사는 데는 보태며 그래서 어디 가나 친구란 너와 내가 애정을 쌓아도 실제는 그렇게 살아야 돼. 너하고 나하고 배가 고파서 밥을 먹을 때는 돈 10,000원씩 태워. 그렇게 태워서 밥 먹는 것이지 네 마음대로 여자랍시고 옷 뺏겨서 여자 돈 마음대로 쓰는 행실은 그건 잘못됐어. 그래서 그걸 바로잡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네 시에서 일을 하다가 자작과 같이 다르게 영 아니다 싶어서 나도 돈은 꼭 필요해. 그렇지만 너를 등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도 내 사는 게 수월해. 그래서 언제나 네가 가진 씨 뿌리기가 거두기만큼 힘든 것이 자식관계예요. 그래서 나는 매맞을 짓은 안 했다만 니들이 한 정로에 속사답게 정신을 못 차리고 정사를 쌓아서 낳은 자식관계와 니들이 거기에 맛이 느껴져서 잠버릇처럼 둘이 붙어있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살색을 닮았기 때문에 친필처럼 가게를 운영하고 둘이 떨어져서는 절대 안 되는 그런 더러운 행실, 행각을 보면서 내 스스로 속였네. 차라리 투병이지만 나를 보고 의지해라. 그리고 나처럼 혼자 살면서 부르르 떨지 말고 나눠 먹어라. 그 인심 양심이었어. 더 이상 밝힐 것도 없지만 나를 따라붙어 왔자 나도 인간이라 가끔은 니들 뭐 100명이 하는 데서 내가 그럼 나는 오줌 싸고 싶고 똥 싸고 싶은데 니들이 나 쳐다보는데 오줌 쌀 것을 똥 싸냐? 그리고 베풀 것을 내가 말을 할 때 씨발년아 들어갈 수도 있는데 니 100명 때문에 내가 씨발년을 못 하냐? 내가 주권이 뭐가지? 내가 배지가 있냐? 근다해서 갓 태어난 아가 신세냐? 이미 삶의 터전에서 얼마나 낯익었냐? 환장하지 마. 죽지 못해도 환장했다고 하지 마. 이미 살아왔기 때문에 베푼 정이 이렇게 됐어. 알고 살로모 남의 집을 웃기게 보는 행실 그만해. 아시겠어?